자, 이렇게 느리면 내가 그냥 무빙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야야야. 아, 존나 빨라! 아, 존나 빠르잖아! 아, 개빨라! 자, 오늘 해볼 게임은 Endless Escape 라는 스팀 신작은 아니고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 생존 공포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이 게임은 이 Endless Escape라는 그 성이 있는데 그 성에서 함정들을 피해서 탈출해야 되는 미로 게임이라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함정들이 있으니까 신중하게 주변을 살피면서 이동하라고 하네요. 죽느냐 사느냐는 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이거 키보드 없이 하는 거 맞아? 어, 어, 조작 그지 같아. 이거, 아, 근데 키가 뭐라 했지? <laughs> 잠깐만, 야, 키가 뭐라 했니? 아, 엔터구나. 아, 오케이. 단순하네. 움직이고 엔터만 이, 있는 거네. 근데 뭐 이게 함정이 많다는데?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어. 우리가 함정 그득한 게임 많이 해봤죠? 이런 거는 별거 아닌 거. 이거 뭐지? 아무것도 아닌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냥 탈출하는 게 말이 돼? 뭐, 뭐 목적 있을 거 아니야? 뭐야? 아! 아, 깜짝이야, 미친놈아! 아, 깜짝이야, 진짜. 아, 깜짝 놀랐네. 아, 이거 함정에 한 번 나오면은 표시가 된다. 갓게임이네. 아! 아이, 뭐야! 야, 근데 이거 사주관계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왼쪽 다리랑 오른쪽 다리가 있는데 이거 내가 볼 때는 남자는 어디겠어? 남자는 왼쪽이죠. 근거 없는 말이긴 한데 아무 이상 없죠? 봤나요? 대박이죠? 아, 막혔네? 돌아갑니다. 남자는 오른쪽이었지. 너무 잘 왔죠? 이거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불 불 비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조심히 갑니다. 조심히 가야 돼. 이거 아! 어, 이럴 줄 아이 뭐야! 살짝 보시면은 홈 같은 거 파져 있는 거 보여요? 저기 살짝 보이네. 요, 요, 요거다, 이거다. 이거 왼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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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조심해야 돼. 봤나요? 요 요렇게 보셨나요? 대박이죠? 이것도 잘 봐. 뭐 갑자기 아 앞에 이거 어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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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치. 오른쪽은 안 나온다고 생각하겠지만 오른쪽도 나옵니다. 내가 발을 딛는 순간 오른쪽에서도 저 창들이 나올 거예요. 오른쪽 가면 안 됩니다. 이 왼쪽 들어가는 순간 왼쪽으로 가야 돼요. 보세요. 보셨나요? 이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안 나온다고 안심하면 안 되거든. 요렇게 가면 되지. 이거 뭐야? 앞에 뭐야 이거? 어? 어, 아, 아, 아! 어, 깜짝이야. 아, 미친놈아! 어, 돌이 굴러와? 아이씨! 이거 아 오른쪽에 저 함정이 보이는구나. 그럼 저거 어떻게 피해? 벽에 붙어서 가야 되나? 아, 벽에 붙어서 가야 되는 거구나. 천천히 갑니다. 이거 왠지 빨간 카펫 밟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이거 내가 볼 때는 저거 밟는 순간 땅으로 꺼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쎄한 느낌이 들어요. 나 밟지 않습니다. 이거 빨간 카펫 괜히 밟으면 안 돼. 레드 카펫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천천히 갑니다. 어? 뭐야? 아, 여기도 왼쪽 길이 있고 오른쪽 길이 있는데? 아까 우리 다리 건널 때 오른쪽이 정답이었지? 그러면 이번에 왼쪽이 정답이겠네? 라고 생각했겠지 제작진은? 그러면 오른쪽으로 바꿔야지. 자, 오른쪽으로.
조, 어어어 어, 조심해 조심. 자, 조심. 기다렸다가 지금이니! 자, 이것도 오른쪽으로. 지금이니! 지금! 지금! 자, 됐어요. 이제 앞을 봐. 앞을 봐, 앞을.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가 온다! 뭐가 온다! 아이씨! 자, 이어 왼쪽으로 합니다. 왼쪽에 괜찮을 거예요. 아우! 그래서 왼쪽 길로 갑니다. 그리고 앞에 정면에 함정이 있으니까 왼쪽으로 붙어야 돼요. 이거 홈 파이는 게 보일... 어, 어, 안 보이네? 왜, 왜 함정이 안 보이지? 간헐적으로 뛰기. 아, 여기 함정이다. 우와, 이럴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지! 그렇지. 오케이. 조심해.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쉽지. 지금. 지금. 오케이. 어? 조심해, 조심해. 또 뭐 튀어나온다. 아, 아니야? 뭐야 여긴. 뭐 나올 거지? 뭐 나올 거 아니야? 이거 뭐 나온다. 저 앞에 양탄자에서 뭐 나온다. 뭐 튀어나온다 이거? 아, 아닌가? 아이씨! 밟는 거야 뭐야? <laughs> 이거 밟는 거야 뭐야? 밟고 바로 회피해야 되나? 아, 왠지 이거 이거 세이브 포인트 같은데? 아, <laughs> 이거 아 이거 분명히 뭔가 세이브 포인트 같지 않아? 저걸 만지는 순간 세이브가 되었습니다 이럴 것 같은데 느낌이. 밟고 바로 회피해볼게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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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금! 아, 아, 지금! 요! 어, 맞나봐. 오, 오! 보물을 먹었다. 대박. 뭐야, 세이브가 아니었어? 아씨, 보물 필요 없다고 이 새끼야. 뭐 나오는 거? 어? 어, 반가운 안식처래. 여기 야영지래요. 아, 여기 세이브인가 혹시? 아, 여기 세이브인가 봐. 뭐야? 뭐야, 이거 괴물이 있어? 야! 뭐, <laughs> 야, 괴물이 왜 괴물이 있어요 여기? 어떡하지 그러면? 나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 건? 도망갈 데가 없는데? 아, 이거 열어서는 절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 왠지 저거 발판을 밟으면은 여기에도 발판이 생기나? 빨리 와서 발판 밟고 가야 되나 보다. 뭔가 그런 느낌인 것 같지 않아요? 여기 갑니다. 지금이니!
어라? 없는데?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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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야, 좀비인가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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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냥 몰래 가는 건가 보다. 조심해요. 이 벽 같은 거 잘 봐야 돼. 야, 이거 밟으면 안 된다. 아닌가? 너무 대놓고 있는 것 같아서 밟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밟지 않고 가면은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아. 그래서 반대로 밟으면 안전한 장치가 아닐까? 밟고 지나가는 뜻인 것 같아. 저렇게 크게 만든 거 보니까. 그쵸? 대박이죠? 완전 노스트라다무스 같은 느낌이지. 봐봐. 대기 대기 대기. 얘 온다 얘 온다. 얘 이쪽으로 온다. 아, 뭔가 벽 문이 열려서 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없어졌어. 그리고 제 소리 못 듣는 것 같아. 내가 대놓고 지나가는데 모르더라고요. 아, 온다. 그림자 보인다. 아, 간다. 아, 온다. 아, 가는 건가? 오는 거야, 가는 거야? 아, 쟤 오는 거야, 마는 거야? 야, 야! 너 오는 거야? 아, 너무 느려. 자, 이렇게 느리면 내가 그냥 무빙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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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존나 빨라! 아, 존나 빠르잖아! 아, 개빨라! 존나! 아! 개빠르잖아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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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 여기 여기겠네. 와, 와, 씨 미친. 여기도 있다. 그렇지. 여기도. 야! 야, 쟤. 우와, 빠차, 빠차, 빠차. 우호! 우와, 차, 파사, 파, 하늘에서 비가 내려와요. 빠차, 빠, 아차. 아, 아. 어, 여기 열렸다. 야! 아하하, 하하하, 나 여기 있는데. 하하하하, 하하, 못 잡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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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길을 막으면 어떡해요, 선생님들. 야, 뭐야, 길을 막았는데? 어, 쉣! 헛!
어라? 이러면 길을 막는데요, 선생님? 선생님? 어, 쉣! 오! 아우! 어, 어, 씨. 큰일 날 뻔했다. 아, 뭐야? 아, 뭐야, 여기? 아, 그냥 오면 되는 거였잖아! 마법진? 뭐야? 뭐야? 선생님! 안 돼! 아, 가스, 가스, 가스! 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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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 어, 여기 밟는, 아, 이거 밟으면 샹들리에 내려온다, 그쵸? 이거 밟으면은 샹들리에 저거 또 내려와가지고 나 죽이겠지. 나쁜 새. 지금. 지금. 이거 밟아도 돼. 이거 샹들리에 피해야 돼, 지금이니! 그럴 줄 알았지? 마법진 조심. 여기 조심. 와, 함정 봐라, 씨. 어, 막혔는데요, 선생님들? 뭐, 뭐야? 뭔데? 여긴가? 근데 여기 왔던 곳인데? 아니, 뭐야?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저기 위로 계단 올라가는 거 아닐까요? 지금 저 계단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길이 있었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선생님, 잠깐만요. 아, 진짜. 아, 이거 누가 봐도 지나가면 안 되는 길이잖아. 벽에 붙어서 가면 되지 않을까? 벽에 붙어가면 되나? 맞겠지. 아이씨!